냉장고에 넣어둔 음식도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다. 혹시 음식은 무조건 냉장고에 넣어두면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안타깝게도 정답은 아니요입니다. 냉장고 속에서도 식중독균은 얼마든지 번식할 수 있고, 잘못된 보관 습관은 오히려 식중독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냉장고 속 식중독 위험을 높이는 의외의 습관 3가지와 예방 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냉장고 문 자주 열기와 음식물을 가득 채우는 습관입니다. 냉장고 문을 자주 열면 내부 온도가 쉽게 상승하고 음식물을 너무 가득 채우면 냉기 순환을 방해합니다. 냉장고 적정 온도는 5℃ 이하, 냉동고는 영하 18℃ 이하인데 온도가 높아지면 식중독균이 빠르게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이 됩니다. 냉장고는 70% 정도만 채워서 냉기가 잘 순환되도록 해주세요. 두 번째, 조리된 음식을 바로 냉장고에 넣지 않는 습관입니다. 뜨거운 음식을 식힌다고 실온에 오래 두면 그 사이에 식중독균이 폭발적으로 증식할 수 있습니다. 조리된 음식은 가급적 빨리 식혀서 2시간 이내에 냉장고에 넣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식을 빠르게 식히려면 넓은 용기에 얇게 펴 담거나 아이스팩 위에 올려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냉장고 청소를 게을리하는 습관입니다. 냉장고는 세균으로부터 안전한 곳이 아닙니다. 음식물 찌꺼기나 흘린 국물 등은 세균 번식의 온상이 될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냉장고 내부를 깨끗하게 청소하고 소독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특히 고기나 생선 등을 보관했던 선반은 더욱 신경 써서 닦아주세요. 냉장고를 음식 보관소가 아닌 세균 관리 구역으로 인식하고 올바른 습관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지혜로운 습관, 구독과 좋아요로 활기찬 100세 시대를 함께 준비해요. 건강하게 9988.